제가 집에서 요리 자주 안 하는 거는 잘 아실 거예요. 밖에서 일 많이 하다 보니까 집에서 요리하는 시간이 없었는데요. 요즘은 시간여유가 있어서 요것저것 좀 해보는데, 저처럼 서툰 경우에는 쉽게 요리할 수 있는 여러 가지 도구라든지 재료를 자꾸 찾게 되는데요. 요게 제가 아주 신박한 두가지 오늘 말씀드릴 것 중에 하나예요. 처음부터 제가 요거를 사려고 시작한 건 아니에요. 처음에는 요게 작년 추석 때인 것 같은데요. 선물이 들어왔는데 모밀국수에 들기름하고 요거만 뿌려 먹는 선물 세트가 들어왔어요. 근데 요걸 먹어보니까 <laughs> 너무 맛있는 거예요. 그래서 또 제가 호기심에 참지 못하고 인터넷으로 서치를 했더니 요렇게 병에 들은 거, 요거 지금 플라스틱 병이고 뿌려 먹는 건데 요게 20g에 4,300원이었고요. 제가 벌크로 지난번에도 사봤는데 120g에 15,000원이니까 요 가성비가 봉투에 벌크로 들은 게 훨씬 좋고, 마침 저는 선물 받은 요 통도 있어서 벌크를 사서 요 통에다가 덜어서 먹는데, 처음에 요거를 한 개만 샀더니 배달비가 3,000원이 들더라고요. 그래서 이번에는 두 개씩 한꺼번에 사서 여기에 덜어서 자주자주 사용하고 있습니다. 이 뿌려먹는 감태랑 해물이랑은 우리나라의 감태 명장님이 만드신대요. 그래서 품질이 아주 좋고 질 좋은 감태가 들어가고, 여기에 재료가 멸치, 새우, 그리고 다시마 요렇게 들어간다고 해요. 감태가 15% 들어가고, 왠지 명장님이 만드신다고 하니까 조금 더 믿음도 가고 먹는 거니까 그래서 아주 활용을 잘 하고 있는데요. 제가 거의 매일 먹는 거 두 번째 거는 베이글 세삼이라는 건데요. 요거는 원래 미국의 아침 식사로 베이글 많이 먹잖아요. 그때 크림치즈 바르고 간단하게 요거만 뿌려줘도 너무 맛있는 샌드위치가 되거든요. 제가 2007년에 26년 동안 다니던 회사를 그만두고 뉴욕에서 1년 살기를 했는데 그때 요 베이글 세삼이라는 걸 알게 됐어요.
너무 편하게 샐러드에도 뿌려 먹고 좋은데 한국에 돌아와서 요걸 찾았더니 국내에는 수입이 안 돼 있어서 저는 지금은 해외 직구로 사고 있는데 요게 하나가 65g인데 7,500원이거든요. 근데 이제 배송비가 있으니까 저는 주로 한 5개씩 한꺼번에 사요. 그래서 가끔 친구한테 선물을 주기도 하고 제가 이렇게 항상 한 개는 여유분으로 갖고 있거든요. 그 정도로 쓰임새가 많은데 주 재료가 sea salt하고 garlic onion, 마늘하고 양파인데요. 요 안에 검은 깨 또 그냥 참깨 여러 가지 종류들이 혼합이 되어 있어서 이렇게 뚜껑을 열면 구멍이 꽤 커요. 이렇게 착착 뿌려서 먹으면 되는데 정말 우리나라 요리 또는 샐러드, 외국 요리 어디에도 그냥 무조건 뿌리기만 하면 <laughs> 너무 맛있는 게 돼요.